예수님 닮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오늘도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이어진 산상수훈의 설교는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교입니다. 이제 육 장부터 이어지는 예수님의 설교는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셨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말씀하십니다. 물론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모든 신앙생활의 규칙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단지 예수님은요, 이 당시 사람들이 가장 중요시하던 것을 예로 들어서 실감나게 당시 사람들이 공감하게 알려주셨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의 의도를 잘 살펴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지침으로 삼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선 여기서 말씀하시는 일 절은 이 모든 생활 전체에 걸쳐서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의는 이 당연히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삶, 이 신앙생활 그 자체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누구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서로 배려하기 위해서라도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배려가 아니라 이 눈치나 자기 과시로 이어진다면 이건요, 완전히 다른 문제로 바뀝니다. 신앙생활을 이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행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를 하기 위해서 내가 좀 더 잘나 보이기 위해서 행한다면 이 신앙생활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그것은 이 말씀 앞에 엎드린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이 나를 돋보이게 만드는 액세서리로 여기는 것에 불과합니다. 신앙생활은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송두리째 드리는 일입니다. 그러니 남의 눈치를 볼 것도 없죠. 그냥 가야 할 길 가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정결한지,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만 따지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 땅에서 사람의 시선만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내가 받아야 될 복을 이 땅에서 다 누리게 되니까 하늘에서 받을 상이 없다라는 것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람에게 보상받고 인정받으려는 생각, 우리는 그걸 좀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신앙의 연수가 길어지고 이 신앙이 깊어지면 내가 도드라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된다는 것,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은요, 구체적으로 이 구제에 대해서, 남을 돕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외식하는 사람에 대해서 종종 듣습니다. 이 외식의 사전적인 의미는요, 겉만 보기 좋게 꾸미어 드러낸다, 바로 이러한 의미입니다. 이 외식의 성경 원어, 이 후포크리테스의 의미는요, 연극하는 사람이란 의미를 지닙니다. 이 마음에도 없는 것을 각본 따라 시키는 대로 흉내내고 말하는 사람을 뜻하지요. 예수님 당시에 이 빵이 필요한 사람들, 이 어려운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 거리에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내가 빵을 나눠주러 왔으니 와서 받아가라, 이러한 표시로 그랬다라는 거죠. 이러한 식으로요, 남에게 보여주면서 나누어지는 일을 할 때에 아무래도요, 눈에 보이니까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나눠주는 모습, 이러한 식으로 남에게 드러나게 나누어주는 이 모습은요, 남을 돕기 위한 마음보다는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서 행한 행동, 이 나를 높이기 위해서 행한 그러한 행동일 때가 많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그러한 숨은 의도를 아시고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어 주는 사람에게 감사하니 어떻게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간 것과도 같다라는 거예요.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나누어 줄 수 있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이 그런 것으로 오히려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높아지려고 하니 그것은 틀렸다는 뜻이지요. 이 오늘 말씀에 따르면 구제는 이 남들이 모르게 몰래 하는 일이어야 됩니다. 한 손이 하는 일을 다른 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 이 바로 몰래 하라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한 손으로 줄 수 있는 것만 구제품이라고 엉뚱하게 해석해서는 안 되겠지요. 이 나를 드러내지 않고 구제하라라고 하는 그 의미는요, 내가 높아지지 말고 하나님을 높이며 도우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에도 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교회 안과 밖에 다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도울 수 있는 형편이 된다면 도와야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은요, 이 말로만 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행함으로 움직일 때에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구제는 남에게 베푼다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에게 주신 것을 이웃을 통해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일입니다. 구제는 투자가 아니에요. 다만 내가 높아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유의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그 외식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는 겁니다. 우리가 혹시나 신앙인인 척 연기하고 있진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내 심령의 고백이 돼야 됩니다. 사람 신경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에 집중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잠깐 살펴본 이 말씀은요, 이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우리의 지침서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기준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혹시나 이 세상으로 달려가고 있진 않았는지, 하나님께 바르게 서 있었는지 한번 점검하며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은요, 세상적인 안위나 물질이 아닙니다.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은 참된 신앙인, 이 고결한 신앙인, 빛을 발하는 신앙인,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이 땅을 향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하는지 스스로 한번 돌이켜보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심령까지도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신경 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남들 보기에 좋아 보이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려고 혹시나 연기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 돌아보며 회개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변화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바르게 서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심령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